댓글창에서 이렇게 서로 물고 뜯고 싸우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싸우지 말아주세요.
악플도.
그리고 아니, 싸우셔도 <laughs> 상관은 아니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그냥 촬영 직전부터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우, 진짜.
사진을 준비했거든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누군지 아시나요?
이재명 씨.
그 한 분은 누군지 아세요?
여기 성함 써 있는데요? 이준석.
이준석 씨.
이거 뭐 해달라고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이 두 분의 사진만 보고,
아, 사진 한 장밖에 안 줬구만.
그래도 사진을 보고 느끼는 거, 뭔가 오는 느낌, 기운, 일단 이런 것들이 있는지.
아, 난 이런 게 싫어.
저는 왜 이렇게 재밌죠, 이런 게?
예?
<laughs> 이런 게 왜 이렇게 재밌죠?
그렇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는.
<laughs>
이준석 씨 같은 경우는 나이가 젊은가 봐요. 어쨌든 사진상으로도. 근데 이분은 뒤로 든든한 백이 있다 그러는데 이게 가려진 힘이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렇게 나오고요. 이분 머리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네.
근데 이분이 제가 딱 볼 때는 지금 이제 이렇게 나서서 그러니까 힘들지 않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네. 아.
이분이 나중에 대선 노리는 걸로 나옵니다. 모르겠어요. 저 그렇게 나오니까.
네.
우리나라에서 우린 연령대가 높잖아요.
네.
대통령들이.
네.
최연소 대통령 이거 생각하실 거예요.
와우.
이분은. 제가 볼 때는.
네.
그렇다 그러면 말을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내가 할 말을 다 하시긴 하는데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네.
아직 그건 안 되는 거지. 근데 활개칠 때는 맞는데 지금은 이게 딱딱딱딱 맞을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내 이게 문제라고.
선생님, 이분 보신 거 아니죠, 어디서?
나 이분 처음 봐요.
네.
저희 엄마가 정치 공부하라 그랬는데 이제 할게요.
정확한, 예. 이분, 이준석 씨 같은 경우에는 팬층이라고 하죠. 어떻게 호감형을 표시하는 분들이
네. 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안 붙는 사람도 아니고.
네, 굉장히 옳은 말만 하는데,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옳은 말을 하는데, 예, 굉장히 세게 해요.
맞아요. 너무 과한 거지.
남이 들었을 때, 저렇게도 되나? 맞는 말인데, 네, 네,
왜냐, 난 이게 맞는 말이고 정확하게 그렇게 보이니까야.
네,
근데 지금은 그게 좋을 수도 있어. 근데 본인이 진짜 최연소 대통령이라던가 그걸 노리고서 정치를 하실 것인데 분명 정치인감 맞아요.
네, 음,
이분이 사업을 하기엔 아까워. 이렇게 나와.
음, 음, 음,
희한하게. 근데 다 맞는 소린데 중요한데 그것 때문에 중간에 자기가 꺾이고 꺾이고 해서 내 계획대로 예를 들어서 최연소로 갈 수 있어.
음,
한 예를 들어 5년, 7년, 10년 딱딱딱 제대로 찍는다 그러면 이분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걸 조심해야 돼. 그러고서 알아도 모르는 척하는 여유 있는 이거를 가지시면은 이분이 그렇게 가능할 거라고.
잘 될 것 잘 될 것 같다.
근데 이거 조심하고 여유 있는 척, 알아도 모르는 척도 좀 필요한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이분이.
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겠다는 거지.
그 다음에는 이재명 씨. 이재명 씨는 좀 간단하게.
아, 간단하게.
네.
기운이 빠졌다고 그래요? 대통령을 할 수 있는 분이라고는 나오나 내가 돼야 되는 때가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사실은. 저 그냥 있는 그대로 할게요.
네.
그리고 중간중간 고비가 있었지. 저도 그 사건은 알아요.
네.
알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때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기력이 빠졌다고 나와요.
음.
그리고 얼굴 이 나삐 머리가 하얘져서가 아니고 기운이 조금 달라요. 이게 뭐 내가 일을 하는데 정치하시는데 힘이 빠졌어가 아니라 기력이 빠진 것 같이 내가 지금 그러니까 성남시장 하시고 지금 도지사시잖아요.
음. 네.
잠깐만 맞는 거야.
네.
그리고 해도 대통령도 할 수 있을 만한 자기 자체로는 맞는데 내 때가 아니라고 나온다고.
네.
그래서 힘드실 거예요. 그거에 대한 답은 알아서 찾으셔야지 뭐.
그쵸.
저는 항상 이게 뒤는 그냥 그 나왔던 공수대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어쨌든 간에 이 영상 또한 선생님의 점사이기도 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이잖아요, 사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댓글창에서 이렇게 서로 물고 뜯고 싸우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싸우지 말아주세요.
악플도.
그리고 싸우셔도 <laughs> 상관은 아니야.
<laughs>
제가 이쪽이에요. 전 이쪽 편이에요. 아니에요.
그쵸. 그것만 알아주시면.
예, 어느 쪽에서 오셔도 그분 입장에서 점을 봐드리고 있거든요.
그쵸.
이쪽 말을 할 순 없지만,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